라고 말씀 좀 해주세요. 마지막 공격입니다. 그만 타자. 달리고 장진혁 돌리고
장진혁
달리 돌리고
장진혁 장진혁
돌리고 달리고
장진혁
돌리고 장진혁.
하나 장진혁 오 안타 장진혁 승리 위에 날려버려 오 장진혁 하나 장진혁 오 안타 장진혁 승리 위에 날려버려 오 장진혁
짝짝짜자자 더 큰 목소리로
장진혁 안타
짝짝짜자자 짝짝짜자자
장진혁 안타.
박수와 함성.
하나 장진혁 오 안타 장진혁 승리 위에 날려버려 오 장진혁 하나 장진혁 오 안타 장진혁 승리 위에 날려버려 오 장진혁 장진혁.
페라자 목소리 안타 페라자 홈런 페라자 페라자. 안타 홈런 홈런 안타
페라자 페, 페, 페라자 오,
페, 페, 페라자 홈런
페, 페, 페라자 오, 안타 페, 페, 페라자 오, 페라자 홈런.
페라자 오 안타 페 페 페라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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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페라자 홈런.
페라자 화이팅! 자, 김인환! 누구? 어, 목소리 왜 이래요? 자, 마지막 공격입니다. 여러분들 육 연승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조금만 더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더위를 날려버릴 건 한화이글스의 승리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워터 페스티벌도 없고 오로지 승리만을 바라보고. 왜, 왜, 뭐예요, 뭐예요? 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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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텐션 올리고 올리고 텐션 올리고 올리고 텐션 올려 제가 하나 외쳐주세요. 텐션 올리고 올리고 텐션 올리고 올리고 텐션 올려 제가 하나 외쳐주세요.
최강한화 김인환 오 승리 위해 외쳐라. 최강한화 김인환 김인환.
옆 사람 어깨 위에서 한치의 열정을 보여주세요. 자, 팬 여러분들 더우시더라도 네, 옆 사람 어깨에 손 올리고 자리에서 타석에 있는 이원석 선수 믿고 자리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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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최강한화 외쳐라 이글스 승리를 위해. 최강 한화 이글스.
I now I say I love you, so I love you. Now I say I love you. 나
이원석!
이원석 화이팅! 사 번 타자 삼 루수 노시환 뛰면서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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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뛰어 뛰어. 누구? 야, 어디까지 가? 올라와. 반대쪽으로. 안 뛰세요. 안 뛰세요.
노시환! 노시환!
가자.
노시환 상적으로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노시환 상적으로 날려버려 노시환. 노시환 상적으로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노시환 상적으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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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버려 노시환.
짝짝짜자자 노시환 홈런.
노시환 홈런.
자, 타선은 노시환 선수 믿고 시즌 이십 호 환상적인 투런포를 기대하면서 박수 세 번 치고 짜자자 홈런!
홈런!
크게!
오!
자, 이거 피하셔야 돼요. 피하세요. 피하세요. 피하세요.
오!
네, 이렇게 떨어진 후에 잡으시면 됩니다. 꼭 피하시기 바랍니다. 파울 타구를! 다시 한번 갑니다.
노시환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노시 환상적으로 날려버려. 노시환 노시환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노시환 환상적으로 날려버려 노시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날려버려 노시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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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파울입니다. 이번엔 two three 풀 카운트 빠샤로 갑니다. Two three 풀 카운트 빠샤를 외쳐주셔야 됩니다.
빠샤!
지치셨나요? Two three 풀 카운트! 머리 위로 노 시, 화, 빠샤!
노! 화! 빠샤!
노, 노, 노.
노!
시, 시, 시.
시!
환, 환, 환. 빠샤! 걸어가자!
But I need to tell you something.
자, 나올 때 됐어요. 여러분의 목소리가 조금만 더 커진다면 다시 한번 안타 최연성, 홈런 최연성!
But I need to tell you something.
잠시만요. 어. 보셨죠? 이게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면 돼요. 네, 여러분의 목소리만 커지면 됩니다. 다시 한번 박수 치면서 안타 최연성, 홈런 최연성 준비.
But I need to tell you something.
안타 최연성!
안타 최은성!
홈런 최연성!
홈런 최은성! 최강한화 최은성 최강한화 최은성 셔!
하늘로 날아올라 빛이 되리라.
목소리 크게 한 번 더!
채은성호 최강한화 채은성호.
누구?
채은성.
쩝쩝짜자자 쩝쩝짜자자. 더 큰 목소리로.
홈런 쭉 채은성 날려줘요. 채은성 홈런 날려줘요.
화끈할 때
채은성
안타! 아니면 홈런!
채은성 안타.
채은성 화이팅! 대한민국 최고의 치어리더.